로마서 오 장 구 절 십 절 두 절을 읽도록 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더불어 화목되었으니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구원을 얻을 아멘.
아멘. 자, 로마서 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우리가 갖추어야 할 지식입니다. 믿는 사람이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속지 않고 또 분별하고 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삼 장에서는 무슨 말씀이 있느냐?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이 하나님의 의라는 말이 뭐냐? 디카이오시네, 디카이오시네. 이 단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조건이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조건이 율법 외에 다시 나타났습니다. 또 이 단어에는 의인의, 의인의 성품, 의인의 태도, 태도가 아, 이 계시됩니다. 자, 그래서 요 디카이오시네 의라는 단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조건, 의인의 성품과 태도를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데 이 의가 어떻게 갖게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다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믿기 때문에 의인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은 왜 이 갑자기 믿음을 얘기하느냐? 행위가 아니고 믿음을 얘기하느냐? 어떻게 예수님을 믿으니까 의로워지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예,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함을 받는 자가 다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함을 받은 사람이 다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 믿음으로 그렇게 될 수가 있느냐? 그래서 사 장에서, 로마서 사 장에서 뭘 말하느냐? 어떻게 믿음으로 그렇게 될 수 있느냐? 우리가 갑자기 믿음으로 되는 게 아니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구약의 하나님이나 신약의 하나님이나 똑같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마음 바뀐 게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도 양로를 잡아가지고 제사를 드리면은 죄 용서 받는다. 그 말씀을 믿고 양 잡아서 제사를 드렸으니까 아, 내가 용서받았구나. 이걸 믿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사 장에서 그렇게 믿는 사람이 복이 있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하나님께서도 믿음으로, 오늘날도 믿음으로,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오 장에 와서 어떻게 이제 이, 그러면 이제 오 장에, 오 장에 와서 그러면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으니 이제는 환난도 즐거워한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렇게 했어요. 화평을 누리자. 누리자는 말은 좀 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요 말은 화평을 가졌다. 가졌다. 예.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가졌다. 화평을 가진 사람은 무슨 복이 되느냐? 그럼 화평을 가졌기 때문에 무조건 다 잘 되고, 잘 되는 건 맞는데 환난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환난을 만나면은 아이고 죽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과 화평을 가졌는 우리는 환난을 만나도 이제는 즐거워합니다. 왜 즐거워하느냐? 환난은 인내를 만들어내고, 인내는 연단을 만들어내고, 연단은 소망을 만들어냅니다. 소망을 만들어내, 소망을, 야, 내가 이제 이렇게 할 수가 있구나. 천국이 확실해지고 이런 소망이 생기는 것은 다 환난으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환난이 좋은 거구나. 그래서 환난을 즐거워하면서 이제 받아들이게 됩니다. 하나님과 화평관계를 가졌는 우리는 환난도 즐거워한다. 그러면은 환난을 받다가 죄지면 어떡하느냐? 환난을 받으면은 아니, 낙심하는 사람들 있을 거고, 환난을 받으면은 이런저런 불상사가 생기면 어떻게 하느냐? 불상사가 생기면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구 절하고 십 절이, 오 장 구 절하고 십 절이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십 절을 먼저 보면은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에, 원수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어주심으로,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팔 절, 팔 절,
십 절에도 되어 있어요.
팔 절.
예, 십 절에도 예.
아, 십 절도 똑같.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되었다 했어요. 화목되었다. 그런데 화목, 요 그다음 부분에 있어서는 화목된 자로서, 화목된 자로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다. 받을 것이다. 미래형을 썼습니다.
미래형을 썼습니다. 자, 자, 요 문장을 가만히 봅니다. 자, 자, 이 문장을 앞에 보고 이 문장을 봅니다. 원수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화목되었은즉, 요 부분까지는, 요 부분까지는 뭘 나타내느냐? 구속을 나타냅니다. 요 부분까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받았다. 구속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구속을 앞으로 받을 겁니까? 이미 받았습니까? 예수 믿을 때 이미 구속을 받았어요. 원수 되었을 때에 아들의 죽으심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되었습니다. 이게 구속이다 이 말이에요. 오직 믿음으로. 그런데 그 다음 부분에서 뭐라 했냐면은 화목된 자로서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가 아니고 받을 것이다. 받을 것이다. 직설법, 미래, 수동태를 썼습니다. 그러면 구원 받은 겁니까? 안 받은 겁니까? <laughs> 자, 여기서 우리가 뭘 알아야 되느냐 하면은 구속과 구원을 구분해야 됩니다. 구속과 구원을 구별해서 생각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요 위에서 원수 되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화목된 것은 오직 믿음으로 되었습니다. 화목되었습니다. 그러면 뭐가 해결됐느냐? 원죄가 해결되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원죄가 해결되었다. 그럼 여기서 화목된 자로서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럼 이거는 또 뭐, 뭐냐? 무슨 죄냐? 구속받은 사람은 죄 안 짓습니까? 죄 짓습니다. 그게 무슨 죄냐 하면은 자범죄라 합니다. 자범죄라 합니다. 자범죄로 자꾸 지어도 지옥 갑니다. 회개 안 하고 하면 지옥 가, 결국 지옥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자범죄를 해결받는 것을 구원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구속은, 구속은 아포루트로시스, 이렇게 헬라어로 적습니다. 구원은 뭐냐? 소조, 소조. 여기 본문에서는 소, 소스, 소스 데 오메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여기 들어간 거 보면은, 여기다 보면 미래 수동태입니다. 여기 소데스. 예. 예, 미래 수동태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여기서 소조, 소조 구원하다, 구원하다 요 말은, 요 말은 구원하다 하고 구속하고 왜 다르냐? 왜 다르냐? 구속은 원죄를 한 번 용서받으면 끝나는 겁니다. 원죄를 뭐 또 용서받고 또 용서받고 그게 아닙니다. 한 번 용서받으면은 다 해결됐습니다. 근데 구원은, 구원은 자꾸 죄 짓는 거예요. 또 받고 또 받고 또 받아야 됩니다. 죄 짓 때마다 또 받아야 됩니다. 근데 요 소조 구원하다라는 말에는 죄만 용서받는 게 아니고, 죄만 용서받는 게 아니고, 이 마태복음 십사 장에 보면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이 삼십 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물에 빠졌을 때에 예수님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구원해달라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 소조 구원하다는 죄에서만 용서받는 게 아니고 물에 빠졌다가 건짐받는 것도 구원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또 뭐가 있느냐 하면은 마태복음 구 장에 보면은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혈루증 걸린 여자가, 피 흘리는 여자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병 고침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가 구원받았다 이랬습니다. 천당 간다 얘기 아닙니다. 병 고침 받았다 이 얘기입니다. 병 고침 받았다. 또 마태복음 팔 장에 보면은 팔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들하고 예수님께서 배 타고 이렇게 가시는데 풍랑이 일어서 막 파도가 치고 그렇게 제자들이 죽을 것 같으니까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제 이, 이 구원이라는 거는 그 위험한 어려운 상황에서 구원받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 구원이라는 말은 꼭 죄에서만 아니고 자범죄에서 구원받는 것도 늘 반복되고, 물에 빠지면 뭐 한 번만 빠지겠어요? 두 번 빠질 수도 있지. 병도 걸렸다가 고침받고 또 걸릴 수도 있고 그래 합니다. 어려움을 겪으면은 언제든지 또 하나님께 구원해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구원은 죄뿐만 아니고 모든 상황에서 구원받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속과 구원은 구별해서 생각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가 아니에요. 똑같은 게 아니에요. 전혀 다릅니다. 구속받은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구속과 구원을 구별하는데, 자, 이 구속과 구원을 구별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데, 구속을 애굽에서 홍해를 건넜을 때, 홍해를 건너는 것을 구속받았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해 주셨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속해 주셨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우리는 중생받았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해주실 때도 구속, 내 입장에서 보면은 중생했다, 요 말도 상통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홍해를 건넜을 때에, 홍해를 건넜을 때에 하나님께서 뭘 주셨느냐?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은 율법을 지켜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뭐 율법 안 지키느냐? 필요 없느냐? 필요 없냐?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일 절을 찾아봅니다. 예, 읽습니다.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아, 여기서 우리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고 도리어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다. 예수 믿어도 율법은 그대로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히 얘기하기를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하여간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율법이 지금도 필요합니다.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않는다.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그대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지켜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율법이라 하면 이제 알레르기 현상을 일으키니까 사도행전 이십 장을 한번 봅니다. 이십 장 삼십이 절 읽습니다.
지금 내가 주와 그 은혜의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능히 든든히 기업이 있게 하시고.
자, 이, 그래서 이분은 말씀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자, 사도 바울이 나는 지금 이제 이 전도 마치고 이제 돌아가지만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에 부탁한다. 왜냐? 이 말씀이 첫째는 여러분을 든든히 세운다. 든든히 세운다. 이 말씀을 지켜야, 말씀을 지켜야 믿음이 든든히 세워집니다. 그 다음에 말씀을 지켜야 거룩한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룩한 생활을 해서 말을 거룩한다 해서 거룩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은 거룩한 생활이 됩니다. 거룩한 생활 된다. 이 말씀을 지키면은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기업이 있다. 천국에 상이 있다. 천국을 상속받게 된다. 아, 이런 복이 어디 있어요? 자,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얻었습니다. 구속받았습니다. 구속받은 사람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주셨는데 이 말씀을 쭉 지키면은 믿음이 든든하게 세워져 갑니다. 이 말씀을 지키면은 거룩한 생활이 됩니다. 그리고 끝나는 게 아니고 천국을 상속받고 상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누가 지키느냐? 구속받은 사람이 지키는 겁니다.
구속받는 사람이 지킨다. 그러면 이거 지키다가 잘못 지키면 어떡하느냐? 잘못 지키는 게 죄다 말이에요. 죄인데 잘 지키는 게 아니잖아요. 지키다가 못 지키는 게 더 많습니다. 잘못 지키는 게 훨씬 더 많습니다. 그걸 예수님이 모르시겠느냐? 다 아시고 어떻게 하시느냐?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도와주십니다. 성령님이 대신해 주는 게 아닙니다. 도와주십니다. 도와주신다는 얘기는 내가 할 때에 도와주시는 겁니다. 도와주신다는 건 내가 할 때에 도와주신다. 그래서 이 도우심이란 말이 순, 안티, 람바노 이렇게 있어요. 순은 함께, 안티는 반대, 반대쪽, 람바노는 잡다. 반대편을 잡고, 이걸 이렇게 드는데 이렇게 드니까 성령님이 반대편을 잡고 같이 들어주는 거예요. 아니 혼자서 이거 못 들면 어떡하냐. 내가 들면은 성령님이 반대편을 잡고 같이 들어주기 때문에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도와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이렇게 잡고 성령님이 반 잡고 이렇게 했는데 이걸 누가 일한 겁니까? 하나님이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온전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온전하게 될 수 있는 것을 믿고 합니다. 그런데도 어쨌든 우리가 잘못할 때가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해서, 회개해서 온전하게 되는 겁니다. 계시록에서, 계시록에서 이기는 자, 이기는 자, 이기는 자 다 뭔가 하면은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는 자는 이기는 자가 되는 겁니다. 처음부터 내가 잘했어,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잘 하다가도 삐끗하고 잘못할 때가 얼마나 많으냐. 회개하면은 다 해결됩니다. 이렇게 해서 회개하면서 되니까 누구든지 백 퍼센트 다 될 수가 있습니다. 백 퍼센트 다 될 수 있다는 게 어떻게 나타내느냐? 서문학에 빌라델피아 교회, 이 교회는 책망 없이 칭찬만 있는 것을 보면은 얼마든지 우리가 칭찬만 들을 수가 있구나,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렇게 알고 회개하면은 된다. 회개하면 된다. 자, 오늘 어쨌든 로마서 오 장에서, 로마서 오 장에서 화목되는 우리가, 화목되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가 있다. 미래 수동태를 썼습니다. 미래 수동태. 회개함으로 인해서 이 죄를 범했다 하더라도 구원받을 수가 있다. 그런데 로마서 오 장 구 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구 절 읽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여기까지가 뭔가 하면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요게 구속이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있습니다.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이거는 진노가 있네요. 우리 믿는 사람이 죄 짓고 회개 잘 안 합니다. 하나님께서 노하셔서 막 벌을 주는데, 어이구 큰일 났구나. 그리고 회개하면은 여기서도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미래 수동태를 썼습니다. 회개 안 하면은 하나님께서 진노하여 벌을 내리시면은 끝장이 납니다. 구속받는 우리가 아, 죄졌다 하더라도 빨리 깨닫고 회개하면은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 받을 수가 있다. 구원받은, 구속받은 우리도 얼마든지 죄 짓는데 회개하면 됩니다. 성령님께서 나 그거 회개해야지. 회개할 마음을 주셨다. 어, 내가 빨리 깨닫고 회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회개할 때에 어쨌든 하나님이 그렇게 이끌어 주셨구나 깨닫고 회개하면은 누구든지 이기는 자. 그래서 구원받을 수가 있다. 자, 구속과 구원을 구분하는 지식이 필요합니다. 원죄로서부터 구속을 받았고, 구속받은 사람은 말씀을 지켜서 살아야 되는데 못 지킨 것은 자범죄가 됩니다. 이 자범죄는 또 용서받고 또 용서받고 삼세 번이 아니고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얼마든지 또 용서받고 또 용서받을 수가 있다. 구속받았는 우리는 구원은 더 쉽다. 왜냐? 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셨는데 더욱더 구원받을 것이 아니냐 했으니까 얼마든지 가능하다. 이 지식을 분명히 갖고, 아, 구속받았는 우리로서는 꼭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구나. 못 살았을 때는 빨리 회개하면 해결되는구나. 분명히 알고 회개하여서 구속받는 복을 더 이어나가는, 또 말씀을 잘 지켜서 믿음도 성장하고 거룩한 생활하고 천국을 상속받고 상도 더 받을 줄 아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니다.